자, 저희가 이 밤에 어딜 가느냐. 낭만과 비눗방울이 있는 웨스트햄을 갑니다.
언더그라운드 냄새 나지 않아?
자, 런던 스타디움 표지판이고요. 런던 스타디움은 이천십이 년 런던 올림픽 때 주 경기장으로 쓰였던 곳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올림픽 후에 이제 그 구장을 두고 누가 갖냐, 소유를 하냐에 대해 토트넘이랑 웨스트햄이 이제 경쟁? 아무튼 이렇게 두고 맞붙었는데, 토트넘은 그 트랙 있죠? 트랙을 다 이제 밀고 축구장으로 쓸 거다라고 이제 말을 했는데, 웨스트햄은 그걸 다 유지하고 우리는 스포츠 문화 이런 것들에 다 계속 그대로 하겠다, 유지하겠다 해서 막 많이 지지받기도 했고, 그 후에도 뭐 여러 이슈들로 경쟁하고 해서 웨스트햄이 이겨가지고, 이겼다는 표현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이겨가지고 웨스트햄 구장이 되었다고 합니다. 재밌죠? 자, 여기 보이시는 이게 런던 스타디움입니다. 오, 앞에서 보는데 구장이 진짜 커요. 아, 사람 엄청 많아요. 자, 저희는 경기 전에 스타디움 스토어 먼저 갈 거고 경기장 입구 바로 앞에 있습니다.
괜찮아 땡냉냉냉냉.
와, 저희는 육십칠 줄이거든요. 육십칠 열인데 와, 이게 다 보여요. 저 경기장 전경이. 지금 안개가 좀 있네요. 안개가 여기 위에가 좀 뿌연 게 안개가 낀 것 같고, 근데 여기가 진짜 넓어요. 진짜 크고, 봤던 구장들 토트넘보단 좀 작다고 하는데 여기가 그래도 프리미어리그 중에 구장 크기 순위가 맨유, 토트넘 다음으로 삼 위인데 육만 이천오백 석을 담고 있고, 와, 진짜 커요. 웅장합니다. 그리고 꼭대기에 있어서 그런지 뭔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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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튼 더 웅장해. 메인 선수들이 몸풀러 나왔습니다. 제 친구가 웨스트햄 코리아 의장이거든요. 그래서 이 스티커를 줬어요. 보엔 등에 붙이, 붙이려고요.
오, 여기 신기한 게 이런 구역이 있어요. 그래서 맥주 먹고 그러나 봐요.
아, 저기서 저거 올리나 보다.
여기는 뉴캐슬 선수들입니다. 이게 확대를 해도 보일까? 보이세요? 어, 저기 토날리, 트리피어, 댄번, 오, 이삭 다 보이긴 보인다. 멀어도 보이네요. 사실 이렇습니다. 그리고 웬 진짜 낭만적인 게 지금 이 나오는 노래 디제이를 직접 하고 있어요. 보이세요? 대박이죠? 신기해. 보웬이다, 보웬. 보웬 선수!
For our all-time Premier League record goal scorer, our number nine, Michail Antonio!
와, 되게 초반에 웨스트햄이 공격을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는 건가? 아무튼 웨스트햄이 기세를 잡고 있고 지금 두 개 약간 놓쳤는데 웨스트햄이 선제골 넣을 것 같습니다. 와, 완비사카 진짜 잘합니다. 와, 혼자 한 오 인분 하고 있어. 경기 아직 십오 분 남았는데 막 나간다. 잠깐 쉬는 타임. 다들 어디 가세요? 웨스트햄 장점이 와이파이가 구장들 중에 진짜 제일 빨라요. 자, 영 대 영으로 전반이 마쳤었고 이제 후반이 시작했습니다. 후반 초반에도 웨스트햄이 엄청 공격하고 있는데 아, 후반엔 골이 나올 수 있을지. 와, 아레올라, 와. 미친 선방 보여줬습니다.
Goal for Newcastle, number thirty-nine.
아, 골 먹혔어요. 으아. 저희가 갈 길이 멀어가지고 지금 경기 시간 칠십팔 분인데 나가고 있습니다. 일단 일 대 영으로 뉴캐슬 이기고 있고 여기 <laughs> 지금 경기 안 끝났는데 되게 많아요, 사람이. 다 스트라포드 지금 한 십오 분 뒤 열차 있던데 다 그거 타야 되나 봐. 저까지 사람이 저거 다 사람이에요. 어, 야경 예쁘다. 예쁜데 안 담기네. 안개가 좀 있어요. 안녕.